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인자야, 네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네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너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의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 집의 후예를 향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그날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으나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음이라.
오늘 본문은 일곱째 다섯째 달 열째 날이라는 구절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일곱째 해는 유다왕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제칠 년이 된 때를 말합니다. 이는 또 에스겔이 에스겔서 팔 장 십일 절에서 정전에 관한 환상을 본 이후에 약 십일 개월이 지난 때를 말하기도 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앞서 에스겔서 팔 장 일 절과 십사 장 일 절에서와 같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백성들의 지도자인 장로들이 하나님께 말씀을 묻고자 에스겔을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찾아온 장로들에게 아무것도 묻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대답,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을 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인데요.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묻는 이들을 기뻐하십니다. 시편 백삼십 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듯이 마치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처럼 여호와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는 이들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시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묻기 위해 에스겔 선지자를 찾아온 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아무것도 묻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냥 묻지 못하게 하신 정도가 아니라 나의 목숨, 즉 그 무엇으로도 대신하거나 훼손될 수 없는 하나님의 목숨을 걸 정도로 그들이 묻는 걸 용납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장로들에게 하나님의 목숨을 거실 정도로 그렇게 단호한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장로들이 그들의 죄와 잘못으로부터 전혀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고도 아무 행함도 변화도 없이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었기 때문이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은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에스겔서 팔 장과 십사 장에서도 이미 에스겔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에게 에스겔은 이스라엘에 얼마나 많은 우상숭배가 있는지, 또 불의와 거짓, 폭력이 이스라엘 가운데 얼마나 가득 차 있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극적인 다른 해결책이나 행운, 도움을 바라지 말고 거짓 선지자들이 약속해주는 헛된 평강을 쫓지 말고 하나님께 돌이켜서 거룩한 삶을 살라라고 권면했죠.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음과 같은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경고했는데요. 에스겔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에스겔서 팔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그들이 돌이키지 않으면 자비를 베풀지도 않으시고 아무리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그것을 듣지 않으시겠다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런 이후에 오늘 본문의 시간적인 배경이 되는 일곱째 해 다섯째 달까지 약 십일 개월, 일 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똑같은 잘못이 반복될 뿐이었죠. 오늘 본문 삼 절에서 더 이상 이스라엘 장로들이 하나님께 묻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셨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계속해서 다른 것에 눈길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당시의 예를 들어서 이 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본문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으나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듣지 않은 이유는 그들의 눈을 끄는 우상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얻게 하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바라보는 대신 애굽에서 그들이 섬겼던 우상, 애굽에서 그들이 먹고 입고 누렸던 것들에 계속해서 마음과 시선을 빼앗겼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기쁨과 행복, 풍성함보다 우상들이 약속해 주는 헛된 영광에 계속해서 시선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같은 실수를 저지르게 될 때가 있는데요. 이미 많은 걸 얻었고 누리고 있지만 여전히 뭔가가 부족하고 결핍되어 있다라고 느끼면서 끝없는 생산과 소비, 비교와 경쟁의 소용돌이 속에 빨려 들어가 인생을 낭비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평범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올 때가 많은 기쁨에 주목하기보다 우리 주위를 늘 서성거리는 염려와 걱정, 불안에 시선을 빼앗기게 될 때도 많죠. 에스엔에스에서 쏟아지게 되는 수많은 정보에 휩쓸려 버려서 삶에 대한 깊은 안목과 통찰을 잃어버리게 될 때도 있고, 딱딱하게 굳어버린 하나의 원칙과 신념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면서 다양한 빛깔이 지닌 아름다움과 조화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가로등의 불빛으로 밤하늘의 별빛을 다 대신하고 이어폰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로 새들과 풀벌레, 바람 소리를 다 대신해 버리려고 할 때도 있죠. 만약 우리가 그걸 문득 깨닫게 될 때면 어떻게 할 수 있어야 할까요? 우선 우리의 눈과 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 주시고 약속해 주신 은혜로 향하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이 세상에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지, 어떻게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의 이유, 감사와 평안의 이유가 되어주고 계시는지를 다시 주목할 수 있어야 하죠. 특별하거나 새롭지 않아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우리에게 익숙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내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평강, 기쁨과 행복에 마음과 시선을 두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의 시선과 마음을 주님께서 친히 주장해 주셔서 저희의 시선이 저희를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며 낙심하게 하는 것으로 향하지 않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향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또한 저희에게 주님을 기꺼이 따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모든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이미 알고 있는 단 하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게 하시고, 모든 말씀을 다 기억하지 못해도 오늘 들은 단 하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